네. 정기현 국립중앙의료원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네. 네.
국립중앙의료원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에이치아이브이 환자를 어, 진료하는 곳인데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 천삼백칠십칠 명을 진료해서 우리나라 전체 환자의 어, 십 퍼센트 이상을 진료를 했더라고요.
네.
근데 정부에서는 그 에이치아이브이 환자의 치료 적응을 돕기 위해서 그 감염인 상, 상담 사업을 하고 있는데 국립중앙의료원이 가장 적극적으로 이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 하지만은 어, 구체적 수치를 보면 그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표를 한번 보실까요?
네. 네.
예, 표를 보시면 에이치아이브이 환자 상담 간호사 일 인당 상담인 수를 한번 봐보십시오. 예. 어, 한 비교, 어찌 보셨어요?
네. 네, 네.
예. 국립중앙의료원이 상담 간호사 수는 사 명으로 국내 병원이 가장 많지만은 진료받으러 오는 환자 수에 비하면 그 숫자가 상대적으로 부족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간호사 일 인당 내원 감염인 수와 상담인 수가 다른 병원에 비해서 아주 압도적으로 그 많지 않아요?
네.
예, 보셔요. 많죠?
네.
원장님, 제대로 된 상담이 이루어지려면 상담 인력이 더 필요해 보이는데, 예, 이 상담 간호사가 부족한 것을 어, 그대로 놔두실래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 <clears throat> 작년에 그래서 한 명 상담 인력 추가해서 지금은 다섯 명으로 되어 있긴 합니다만은 의원님 지적해 주신 대로 아직 좀 인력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네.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향후 질병관리본부 실무 협의를 통해서 좀 증원에 대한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질본에서 위탁 받아가지고 하시죠?
네네, 네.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실무 협의를 거쳐서 이제 증원에 대한 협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에이치아이브이 환자들은 T세포가 수, T세포 수치가 그 낮아서 그 감염증에 걸릴 우려가 크잖아요.
네.
그죠? 또 폐결핵에 걸릴 우려도 크고. 자, 전문가들은 그 에이치아이브이 환자 관리의 가장 큰 어려움이 환자가 병원을 찾, 잘 찾지 않아서 걱정이라는 그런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치료를 하지 않으면 전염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지 않, 않겠어요? 그러죠?
네.
예. 그래서 그 어, 국립중앙의료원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에이치아이브이 환자를 치료하는 곳으로서 환자 관리 모델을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어, 다른 병원들에 대해서 모범 사례를, 어, 많이 전파시켜야 된다고 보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저희들이 일단 관련된 연구, 최신 연구, 시설 장비 인력 어, 지원 방안을 지속적으로 논의를 하는 티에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더, 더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예, 예. 그 윤태호 공공보건정책관님 계십니까? 정책관님, 지금, 어, 국립중앙의료원은, 어, 질본에서 위탁을 받아가지고 이런 사업을 수행을 하지만은, 어, 환자들이 치료 의지를 갖도록 돕는 환자 상담 사업이 티아이브이 관리 차원에서 국가적으로 아주 중요한 그러한 사업입니다. 하지만 이 사업이 제대로 정착되지 못한 병원들도 상당히 많아요. 예. 지금 실질적으로 국립중앙의료원도 아까 그만큼, 어, 부족, 부족하다는 상담 요원이 그, 그만큼 부족하다는 걸 지적을 했잖아요.
네.
이거 담당 국장님으로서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어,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 어, 예, 상담 사업 내실화를 계속해서 추진을 하고요. 참고로 내년에는 네 개 의료기관에 네 명의 간호사를 확충할 예정입니다. 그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얼마만큼 확충하실 거예요? 여기 중앙의료원 보니까 이렇게 어려움이 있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 그 감염인 상담 간호사를 계속 확충할 수 있도록 예, 질병관리본부와 계속 상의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고 지금 보니까 부산대병원은 내원 환자 중 상담을 받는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예요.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어, 국립중앙의료원 다음으로 에이치아이브이 환자를 가-, 많이 진료하는 서울대병원은 아직 이 사업을 시작조차도 안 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어, 더블유에이치오도 모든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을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초기 비용은 많이 들지만은 장기적으로는 더 큰 효과가 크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환자 상담 사업 실시 의료기관이 아직 스물여섯 개밖에 없는, 없던데요. 어, 대부분의 에이치아이브이 환자가 진료와 함께 상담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참여 의료기관을 좀 확대 그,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겠어요? 내년에 몇 개 확대한다고요?
네, 계속 네 개소를 더 확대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개서요.
네.
예, 그러면은 아까 그 상담 인수는 이렇게 많은데 예, 상담할 수 있는 상담 간호사가 이렇게 적은데 몇 명이나 지금 더 증원할 생각을 갖고 계세요?
네. 지금 현재 계획으로는 내년에 상담 간호사 네 명을 더 충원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명?
네.
아, 네 곳을 저, 저기 더 병원을 만든다 그랬잖아요.
네.
그런데 네 명 충당돼?
더 충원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질병관리본부와 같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명 한다고 방금 그랬잖아.
네. 지금 현재 계획으로는 내, 내년에 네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 네 명 하면 안 되지. 네 군데가 더 생기는데. 그러지 않아요? 계획을 좀 단단히 세워서 건강 전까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이명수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